네, 반갑습니다. 이번 시간은 무료 원격 화상 수업을 위해서 사용하는 다양한 프로그램들이 있는데요. 그 프로그램들 중에서 vmeeting이라는 프로그램을 이용을 해서 수업하는 방법을 안내 드리겠습니다. 우선 이 vmeeting은 포항에 있는 포스텍에서 만든 프로그램이 되겠고요. 사용하는 법은 유료도 있을 수 있고 무료가 있을 수가 있는데, 무료로 쓸 수 있는 부분이 줌에 비해서 좀 더 확장성이 있을 것 같아서 한번 사용을 해보고 있습니다. 자세한 내용들은 진행을 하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이 vmeeting 같은 경우에는 무료로 원격 화상 수업에 활용을 했습니다. 그리고 제가 개발자들과 문의를 해본 결과 최대 30명 정도에서 수업을 하시면 좋겠다라고 이야기를 했고요. 그리고 줌에서 사용하고 있는 다수의 기능들도 같이 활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단순하게 vmeeting을 활용할 수 있는 시작 부분과 그리고 학생들 초대하는 방법, 그리고 학생들에게 화면 공유하는 방법에 대해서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vmeeting을 사용하기 위해서는 PC 환경과 스마트폰 환경 두 곳에서 다 사용할 수가 있는데요. PC 환경의 경우에는 크롬을 사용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우선 크롬 사용하셔가지고 인터넷 주소 지금 보시는 것처럼 vmeeting.io를 입력을 하십시오. vmeeting.io를 입력을 하시고 나면은 지금 여기 보이시는 화면처럼 vmeeting 화면이 나오게 됩니다. 여기 화면에서 회원 가입하는 과정들이 들어가야 될 것 같고요. 그리고 회원 가입하시고 난 다음에 로그인 하시고 나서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한 번 더 부탁드립니다만은 가능하면은 크롬을 쓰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크롬을 권장해 드립니다. 자, 그리고 vmeeting 화면 접속을 하시고 난 다음에 화면 왼쪽 상단 부분에 있는 회원 가입 기능을 클릭을 하시고 나면 지금 여기 보이시는 것 같은 화면이 나오게 되는데요. 대충 보시면 아시겠습니다만은 입력되는 내용들이 크게 많이 없어요. 많이 없기 때문에 단순하게 입력을 하셔가지고 회원 가입하시는 게 가능합니다. 자, 입력하시는 내용을 샘플로 간단하게 보여드리게 되면 제 이메일 주소 입력을 했고요. 그리고 제 실명 입력을 했습니다. 그리고 아이디 입력을 했고요. 그리고 비밀번호도 입력을 했고 확인하는 비밀번호 한 번 더 입력을 하게 됩니다. 이렇게 해서 맨 아랫부분에 나와 있는 회원가입 버튼을 클릭을 하시게 되면 vmeeting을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회원가입 하시고 난 다음에 이제 수업을 시작을 하시게 되는데요. vmeeting 같은 경우에는 줌에서처럼 무슨 예약을 한다거나 하는 그런 개념이 아니고요. 그냥 바로 방을 생성해서 그 방을 지속적으로 사용하는 형태로 운영이 되고 있습니다. 우선 화면에 본인의 이름으로 로그인 되어 있는 걸 확인을 해 보셔야 되는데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제 이름으로 로그인 되어 있는 걸 확인을 했습니다. 자, 그렇게 하시고 화면 왼쪽 하단 부분에 가시게 되면 창이 하나 나오고요. 이 화면에 글자가 쭈루룩 하고 계속 연속해서 나오는 특별한 글자들이 나오게 됩니다. 여기 글자에다가 마우스를 클릭을 하시고 교수자분들께서 만들고자 하는 강의실 이름 내지는 교실 이름을 입력을 하시고 회의 생성을 클릭을 하시게 되면 그 이름으로 회의가 생성이 됩니다. 결국 교실이 만들어진다는 이야기가 되는 거죠. 자, 그렇게 해서 만들어진 샘플이 이렇습니다. 저는 포항대학교에 근무하고 있는 정성호 교수이기 때문에 제가 포항정이라고 입력을 했고요. 그렇게 하고 난 다음에 회의 생성 버튼을 클릭을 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생성된 회의방에 들어가게 되면 지금 보는 것처럼 이렇게 화면이 나옵니다. 물론 PC에 캠이 깔려 있을 경우는 이렇게 나오게 되는데요. 캠이 없으실 경우에는 스마트폰까지 사용하시면 좀 더 좋으실 것 같습니다. 가능하면은 PC캠 활용하시는 게 좋을 거다라고 일단 권유를 해드리고요. 자, PC캠 설치를 하시고 설치된 상태에서 진행을 해 보시게 되면 우선 화면에 왼쪽 하단 부분에 보시면 아이콘들이 이렇게 세 가지가 있습니다. 자, 그 아이콘들 중에서 첫 번째 아이콘입니다. 여기 말풍선 그림처럼 생겼는데요. 이 채팅, 여기 같은 경우에는 채팅창 열기 닫기 기능이 있습니다. 채팅창을 열게 되면 이 버튼을 클릭 채팅을 열게 되면 지금 보시는 것처럼 수업을 시작합니다 라고 메시지를 던졌는데요. 똑같은 형태로 해서 채팅을 주고받을 수가 있습니다. 같이 수업 진행 중에 구두로 한다든지 혹시 학습자들에 대해서 궁금한 점을 물어본다든지 이런 거 할 때 학생들 질문을 받는다든지 사용할 때 쓰시면 좋은 기능이다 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학생들을 초대하는 방법인데요. 여기서 보시게 되면 다른 사람 초대라고 있습니다. 이 기능을 선택을 하시게 되면 학생들을 초대할 수가 있는데요. 그 초대하시는 형태는 크게 세 가지가 있습니다. 세 가지가 있는데요. 일단 한 가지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맨 위에 보시게 되면 이 vmeeting 하고 그 다음에 룸 그리고 포항정이라고 이렇게 들어와 있습니다. 이게 방 이름이 되겠는데요.
기본적으로 여기 나와 있는 대로 룸 포항정이라고 방 이름을 설정해 놨기 때문에 여기 끝에 있는 요 링크를 클릭을 하시게 되면 링크 복사가 됩니다. 이 복사된 방법을 사용을 해서 단톡방에다 공유를 하시게 되면 학생들과 학습자들과 공유가 가능하겠고요. 학습자들 입장에서는 이걸 클릭을 하시게 되면 입장을 하시게 됩니다. 자, 그리고 지금 이번에는 소개를 하지 않겠습니다만은 학생들이 들어올 때 무작정 들어오게 하는 게 아니라 대기실을 만들어 놓고요. 그 대기실에서 허락된 사람만 들어올 수 있는 그런 방법도 있습니다. 차후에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학생을 초대하고 나면요, 이제 강의를 진행을 하시는데, 강의를 쭉 진행을 하시다가 준비해 놓으신 파워포인트 파일을 보여주실 일이 생길 겁니다. 자, 그렇게 하게 되면 왼쪽 아랫부분에 있는 두 번째 아이콘입니다. 화면 공유 기능을 선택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화면 공유 기능을 선택하시게 되면 지금 보시는 것처럼 내 전체 화면, 그 다음에 애플리케이션 창, 그리고 크롬 탭, 이렇게 세 가지가 있는데요. 전체 화면 공유를 하시게 되면 내가 지금 사용하고 있는 화면이 두 개일 경우에는 지금 여기 보이시는 것처럼 화면 1, 화면 2 두 개 나오게 되고요. 한 개일 경우에는 그 화면 하나만 나오게 될 겁니다. 자, 그리고 내가 공유하고자 하는 것이 프로그램 단위로 공유를 하고 싶다라고 하실 경우에는 애플리케이션 창을 선택하시면 돼요. 이렇게 하시게 되면 공유하고자 하는 자료가 파워포인트일 경우에는 파워포인트 화면만 나온다든지, 코딩 같은 경우에는 코딩한 화면만 나오게 한다든지 하는 것들이 가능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공유하고자 하는 단위가 크롬 창일 경우에는 크롬 화면만 공유를 하게 되면 그 크롬 화면만 학생들의 스마트폰이나 컴퓨터로 공유가 가능하겠습니다. 자, 학생이 접속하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학생이 접속하는 방법은 스마트폰을 이용해서 하는 방법이 있는데요. 우선 첫 번째 방법인데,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링크를 단톡방으로 전송을 해줘서 학생들이 그 단톡방에 들어가 있는 링크를 클릭을 해서 접속하는 방법입니다. 이 방법이 가장 쉬운 방법이다라고 판단이 돼요. 판단이 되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방법이 뭐냐면 스마트폰을 이용하는 방법인데, vmeeting 앱을 실행을 한 후에 룸 이름을 입력을 해서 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약간 룸 명을 입력하는 그런 약속이 있기 때문에 조금 귀찮을 수는 있겠지만 어쨌든 이 방법을 사용하셔가지고 입력을 하시는 것도 가능하고요. 자, 그리고 PC에서 사용하는 방법입니다. PC에서 사용하는 방법도 크롬을 실행을 해서 똑같이 vmeeting io 입력을 하시고 난 다음에 거기다가 룸 이름을 입력해서 접속하는 방법이 되겠습니다.
vmeeting은 지금까지 사용했던 다양한 어떤 프로그램들 중에서 일단은 가볍게 쓸 수 있는 그런 프로그램이 되겠습니다. 본격적으로 쓰기 위해서는 많은 비용을 들여야 되겠지만 한 교수님 단위에서 30명 정도 이하의 학생들이 쓰기에는 아주 괜찮을 것 같고요. 줌에서 사용하는 40분 제한 그 기능이 없고요. 얼마든지 쓸 수 있는 그런 기능들이 있다 보니까 활용하시기 괜찮을 것 같습니다. 조금 아직까지 테스트가 덜한 부분이 있긴 한데요. 다양한 학생들이 여러 가지 활동 중에서 속도가 어떨지는 조금 고민이 되고 있는데 어쨌든 이번 학기에는 한번 적용을 해보고 사용을 할 예정입니다. 자, 지금까지 포항대학교 국방전자통신과 정성호였습니다.